안녕하세요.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 경제전망, 이제 이천이십오 년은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라는 것을 가늠해보고 그 이십오 년 경제에 어떤 위협과 기회가 있을지를 구분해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런 국면에서 이천이십오 년을 정의해 본다면 피벗의 시대, 금리를 인상만 했었던 이십사 년 상반기를 마감하고 이십사 년 하반기, 이십오 년 들어 금리를 점진적으로 인하해 나가는 pivoting이 이뤄지는 피벗의 시대입니다. 근데 금리 인하하면 경기 침체 시작되는 거 아닙니까? 계속 경기 침체 올 때마다 금리 인하 했었던 것 같은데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데 답변 드리겠습니다. 먼저 금리 인하해도 경기 침체 옵니다. 근데 그 경기 침체의 레벨이 어떤 것인가? 그러니까 그냥 경기 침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내년 경제의 성장률을 제시함으로써 정말 경기 침체 맞나, 어떤 수준의 경기 침체인가 라는 것을 명확히 들여다보셔야 될 시점 아닌가 생각이 되고, 오늘 이번 주 강의는 바로 그 경기 침체의 정도를 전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일곱 번째 경제 전망서를 발간했고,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경제전망서 발간 기념 특집 경제 읽어주는 남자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동안 뭐 십 년 넘게, 뭐 십여 년 동안 경제 전망 보고서를 써왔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부터 경제 전망서를 대중서로서 집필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년을 지나 이십오 년 전망서를 이번에 발간하게 된 겁니다. 매년 경제전망서를 써내면서 여러분들과 약속했던 것이 이천오십 년까지 경제전망서를 쓰겠다, 그렇게 약속하면서 그 매해 경제를 어떤 점으로 표현을 해보겠다. 그리고 그 점들을 이어보면 결국 이천오십 년까지 뭔가의 선을 그릴 테니까 점으로 표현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경제전망서에 이천이십사 년을 상흔점, 상처는 치유되지만 상처의 흔적은 남는다. 그 상처의 흔적이 스태그플레이션이다 라고 이천이십사 년 경제를, 어, 표현했었다면 이천이십오 년 경제를 표현하는 한 단어, 바로 항복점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단어죠. 이 물리학에서 어떤 특정 힘을 주면 그 힘을 줬다가 빼면 보통 원상태로 돌아오곤 합니다. 근데 그 이상의 힘을 주면, 그 힘을 빼더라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지 못하죠. 그 지점을 항복점이라고 합니다. 항복점 이상의 힘을 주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예전 상태로 돌아가지 못하도록 막는 그런 지점을 물리학에서 Yielding Point라고 하는데, 이천이십오 년 경제를 저는 항복점으로 명명해 보고자 합니다. 왜 그렇게 표현하려 하는지 지금부터 좀 말씀을 드리려 하는데, 이천 년, 이천오 년, 또 이천십 년, 이천이십 년을 지나면서 세계 경제는 그래도 한 삼 점 칠 퍼센트, 사 퍼센트 수준의 성장률을 유지하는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팬데믹 경제 위기를 만났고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그리고 이십사 년까지 정말 우당탕탕하는 일들을 겪었습니다. 그 우당탕탕하는 일을 항복점 이상의 힘으로 비유를 한 거예요. 그 힘을 받다 보니 다시 아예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세계 경제가 장기적으로도 그냥 저성장이라는 국면에 놓여지게 만드는, 저성장 고착화되는, 저성장의 늪에 빠지는, 저성장의 고리에 갇히는 그런 국면으로 접어들게 된다. 바로 항복점의 힘이 작용해서 이십오 년을 항복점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역시 이천팔 년 사월에 전망했던 아이엠에프의 세계 주요국 성장률 전망치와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전망했던 아이엠에프의 주요국에 대한 성장률 전망치를 각각을 점을 찍으면 사십오 도 선을 밑돌죠. 이 얘기는 이천팔 년 당시 예를 들면 인도 경제 성장률 전망치는 그래도 향후 팔 퍼센트 이상 성장할 거야 라고 오 년 동안의 전망치를 제시했다면 이십사 년 사월 들어서는 인도에 대한 성장률 전망치를 향후 오 년 동안 육 퍼센트 성장할 거야, 팔 퍼센트 성장을 기대했었던 지난 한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과 비교했을 때 이제 아예 그만큼의 성장을 기대할 수 없는 국면. 이렇게 세계 각국이 이천팔 년 당시 전망했었을 때의 모습과 이십사 년 지금 전망하는 모습이 완전히 모든 국가가 대부분 사십오 도선을 밑도는 저성장이 고착화되는, 이천팔 년 당시의 성장률을 기대하지 못하는 그런 국면으로 놓이게 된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팬데믹 이후 엄청난 힘을 받고 우당탕탕하는 일들을 겪으면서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국면, 그래서 항복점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실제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제가 그림을 몇 개 보여드리면서 잠깐 회고를 해보면 어떨까요? 예, 팬데믹 경제 위기가 왔습니다. 셧다운되죠. 경제 활동이 완전히 멈춰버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팬데믹 때 프리 머니, 대대적인 유동성 공급, 금리 인하를 추진합니다. 그러다 보니 월스트리트와 메인 스트리트 간의 갭이 벌어져요. 실물 경제는 전혀 회복되지 않은데 메인 스트리트, 골목 상권 전혀 회복되지 못하는데 막대한 유동성이 풀리니까 주가는 오르고 부동산 가격은 올라요. 월스트리트. 소위 자본시장과 실물 경제의 격차가 벌어지는 이 엄청난 갭이 벌어지는 일이 벌어짐 나타납니다. 또 그 이후에 어, 인플레이션 현상이 점차 나타나요. Bouncing back, 코로나십구로부터 좀 극복되면서 소비 활동이 좀 일어나요. 그러면서 이십일 년 중반 이후 어, 인플레이션 현상이 다시 나타나는 거 아닐까? 금리 인하, 유동성 공급의 충격으로 그 부작용으로 인플레이션 현상이 나타나는 게 아닐까? 인플레이션 나타날까 아닐까? 누구는 온다, 누구는 안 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이십이 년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함께 러우 전쟁이 발생합니다. 그때 바이든 행정부는 러시아에 대해서 맹공을 합니다. 경제 제재를 가합니다. 러시아산 원유 쓰지 마. 러시아산 천연가스 쓰지 마. 러시아산 어떤 식료품 자원, 철, 비철금속, 알루미늄 자원, 에너지 원자재 쓰지 마 하는 경제 제재를 발동하니까 가뜩이나 팬데믹 이후 공급망 병목 현상이 있었는데 그게 완전히 틀어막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자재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으니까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의 조짐이 있었는데 코로나십구 때 양적 완화와 금리 인하의 영향으로 인플레이션의 조짐이 있었던 터에 러우 전쟁으로 인한 또 경제 제재로 인한 공급망 병목 현상으로 그게 같이 만나면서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Energy crisis, 에너지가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또 식량 대재앙이 옵니다. 식량 공급이 부족해요. 밀, 콩, 옥수수 이런 원자재 공급이 부족해요. Crisis가 옵니다. 그게 결과적으로는 인플레이션을 자극하고 막대한 인플레이션, 사십일 년 만에 달하는 초인플레이션이 찾아오고 그 초인플레이션으로 어, 나는 소득이 늘어나지 않는데 금리는 높아서 이자 상환 부담은 커지는데 그 높은 물가에 도저히 물건을 사 먹을 수 없는, 도저히 필수재를 사 먹을 수 없는 생활비 위기, The Cost of Living Crisis, 생활비 위기가 찾아옵니다.
바이든 행정부도 야, 이거 어떡하지? 이 생활비 위기를 극복시켜야 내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대선에서 성공할 텐데 말이지 하면서 고민합니다. 최상단에 있는 고민이 뭐예요? 인플레이션 어떻게 잡을까요? 그러면서 인플레이션에 대응하기 위한 액트를 발의하죠. 그게 아이알에이 아닙니까? 그런 일들을 발휘하면서 이제 Fed는 실패했다. Fed는 페일했다. 인플레이션도 가늠하지 못했냐 하면서 지적이 들었고 이십이 년 잭슨홀 미팅 때 이제부터 이 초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대대적으로 인상, 금리 인상할 것이다. 어느 정도의 경기 침체는 찾아올 수도 있다. 고용 침체도 올 수 있다. 경제가 악화될 수도 있다. 그러나 물가부터 잡고 가겠다. 물가 안정을 위해서 금리 인상을 대대적으로 단행하겠다 하는 움직임을 펼쳐나갑니다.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까지 그 고금리의 여파로 에스비비 사태, 뭐 크레딧 스위스 사태, 뉴욕 뭐 커뮤니티 뱅크의 사태 할 것 없이 뭐 bankdemic 현상도 일고, 우리나라는 부동산 피에프 어, 금융대출 부실 사태가 일고, 중국 같은 경우도 부동산 개발업체들의 도미노 부실 사태가 일고 하면서 세계 경제의 부실 징후들이 나타납니다. 그 어떤 나라도 이 고금리의 역습에 당해내지 못했었던 거예요. 이런 국면에 우리는 이십오 년 경제를 맞이합니다. 참 이십사 년 어느 비 오는 날 제가 기차 안에서 여러분께 그 커뮤니티에 어, 시처럼 글을 한번 적은 적이 있어요. 그 글을 그대로 어, 옮겨서 조금 고민을 더 해서 이번 이십오 년 경제전망서의 프롤로그에 담았습니다. 이 프롤로그가 이십오 년 경제전망서에 시작하는 첫 문장입니다. 제가 그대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늑하고 평온하다. 창 안에서 밖을 볼 때 험상궂은 날씨로 평온할 수 없을 텐데 이렇게 다르다. 창 안과 창 밖은. 하루하루는 험난하다. 창밖처럼. 일상의 한순간에라도 공간의 한 구석에라도 창밖을 내다볼 수 있기를 아늑하고 평온하게 창안처럼. 그런 창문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 어느 비 오는 날 기차 안에서. 아, 창밖의 모습을 보면 우당탕탕 비가 내리고 정말 엄청난 폭풍이, 어, 몰아닥치고 정말 어렵습니다. 근데 창 안에서, 기차 안에서 밖을 내다보는 모습은 뭐 그렇게 어, 우당탕탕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은 어쩌면 여러분들의 일상, 경제는 정말 혼탁하고 어려울 수 있겠지만 아, 이 이십오 년 경제전망서를 통해서 그런 경제를 지켜만 보시고 나는 좀 따뜻한, 아늑한, 평온한 환경에 놓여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독자 여러분들께 그런 기회를 좀 드리고 싶다, 그런 의미의 창문이고 싶다 하는 마음으로 어, 책을 집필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경제를 저는 피벗의 시대라고 가정했고, 그래서 피벗의 시대 이천이십오 년 경제전망 이렇게 책 제목이 내려졌습니다. 금리를 인상만 하다가 이제 물가 상승률이 어느 정도 안정화되는 모습을 보고 이제 금리를 점차 인하할 때가 됐다, 물가가 점차 잡혀나가고 있다라는 확신이 드는 국면입니다. 세계 각국은 모두 다 어, 물가 잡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대대적으로 단행했다가 이제 물가 안정화의 모습들이 나타나니까 물가 상승률이 목표하는 수준에 부합하게 떨어지니까, 물가가 떨어진 건 아니죠. 여전히 물가는 가혹하게 높습니다. 물가 상승률이 목표하는 수준에 가깝게 떨어진 것이죠. 미국도 이 퍼센트 목표 물가 수준에 가깝게 떨어져 주니까 이제 높은 금리에서 점차 내려올 때가 됐다. 지금의 통화정책 기조의 전환, 피벗은 통화정책의 정상화인 것이다. 비정상적인 물가를 보고 그 비정상적인 물가를 정상화하기 위해서 어쩌면 비정상적인 고금리 대책을 도입했다면 이제 그 고금리도 하나의 숙제를 완결했으니 다음 숙제를 위해서 금리를 정상화해 나가자 하는 행보를 보이고 있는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을 금리 정상화의 시대, 피벗의 시대라고 정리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 피벗의 시대, 금리 인하하면 경기 침체 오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오해가 있습니다. 금리 인상했기 때문에 그것에 따른 여파로 경기 침체가 오는 것이지 금리 인하하니까 경기 침체 오는 게 아닙니다. 혹시 여러분들 아직까지 경제 위기와 경기 침체를 어, 구분하지 않고 계신 겁니까? 이천이십 년 팬데믹 경제 위기 때 세계 경제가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역성장했던 이런 모습을 경제 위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세계 경제의 평년 성장률 삼 점 칠 퍼센트를 밑도는 성장률, 잠재 성장률을 밑도는 흐름, 이런 흐름을 우리는 경기 둔화, 경기 침체라고 합니다. V자 경제 위기가 아니라 L자형 경기 침체 국면에 놓여졌고, 금리 인하로 인해서 경기 침체가 온 게 아니라 물가 안정화를 위해 금리 인상했더니 그 금리 인상, 고금리의 역습으로 경기 침체가 오는 것이다 라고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금리 인하하면 경제 위기 오는 거 아닙니까? 경제 위기 와서 금리 인하 했었던 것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오 년 경제위기 와서 금리 인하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금리 인하를 통해서 경기를 부양시키려는 움직임을 가져갈 것이다. 이렇게 통화정책의 메커니즘을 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한국 경제도 이천이십 년 팬데믹 경제위기 왔었습니다. 경제위기 와서 대대적으로 금리 인하를 했었던 것이고, 금리 인하의 부작용으로 집값 폭등, 주가 폭등 이런 자산시장의 버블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십이 년부터 엄청난 초인플레이션 시대가 찾아와서 그 고물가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역시 삼 점 오 퍼센트 수준의 고금리를 채택했던 것이고, 지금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 수준에 가깝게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점차 우리 한국도 금리를 점진적으로 인하해 나가는 그런 통화정책을 운용할 것이다. 그러나 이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 뭐 상당 기간까지 어, 금리, 높은 금리를 오랫동안 유지했었던 우리는 그 고금리의 역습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잠재 성장률 기준으로 우리 한국이 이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는데 이 퍼센트 성장률을 유지하기가 사실상 쉽지만은 않을 것이다. 이 퍼센트 성장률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도전적인 과제인 것이다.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한국 경제는 잠재 성장률을 밑도는 경기 침체 국면에 놓여 있는 것이다. 다만 이십사 년 성장률이 반짝 이 점 사 퍼센트로 높게 나타났다고 해서 이걸 기저효과에 따른 성장률의 반등인 것이지 경기가 뚜렷하게 회복됐다, 성장한다 이렇게 비유하기는 어렵습니다. 가장 쉽게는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 성장률을 평균을 내보세요. 그러면 삼 점 팔 퍼센트를 이로 나눈다면 일 점 구 퍼센트니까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일 점 구 퍼센트 성장률에 계속 맴돌고 있다라고 본다면 세계 경제의 흐름과 유사하게 우리 한국 경제도 L자형 경기 침체 국면에 놓여져 있다. 이런 국면들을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 어, 혹여나 제가 경제 위기 온다라고 말씀드리지 않고 경기 침체 상황에 놓여져 있다, 저성장 고착화되고 있다라고 표현한 것을 경제 위기 온다라고 얘기했다고 오해하는 일이 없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거시경제의 움직임을 바로 알고 그 거시경제, 실물경제적 움직임과 자본시장, 자산시장의 움직임이 어떻게 연동되어 움직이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여러분이 이 거시경제의 흐름을 바로 알고 적절히 대응해 나갈 수 있는 것이 아닐까. 경기가 어려운데 어떻게 집값이 오릅니까? 경기가 어려운데 어떻게 주가가 오릅니까? 라는 질문보다는 경기 흐름과 자본시장, 자산시장의 흐름이 분명 연결은 되어 있으나 경기 순환이 그대로 자본시장의 순환과 같지 않다. 경기 순환의 흐름이 그대로 자산시장의 흐름과 같지 않다라는 것을 분별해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에 보여드렸던 그림 기억하십니까? 월스트리트와 메인스트리트 간의 갭이 벌어져 있다. 가장 대표적으로 이십 년, 이십일 년 얼마나 경제가 어려웠습니까? 그런데 이십 년, 이십일 년 팬데믹 경제 위기 상황, 경기는 엄청 어려웠지만 자산시장, 자본시장은 버블이지 않았습니까? 왜 그런 연관관계를 그대로 마치 경제 위기 오면 집값 떨어진다, 경기가 회복돼야 집값 오른다 라고 단정짓지 마시고 연결고리를 좀 이해해 나가신다면 경기 사이클과 소위 뭐 부동산 시장이나 자본시장의 사이클을 어, 함께 그려나가신다면 여러분이 어, 적절한 어, 합리적인 그런 의사결정을 내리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경제전망서를 발간한 기념으로 특집 이천이십오 년 경제전망, 어, 경제 읽어주는 남자 강의로 여러분께 인사드렸습니다. 이번 주 경제 읽어주는 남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